그럼 다들 쉬어. 응. 동작 그만. 이거 왜 이렇게 뒤집었어? 일단 그 지저분한 손부터 트러블에서 멀리 치워볼까? 공부하기도 바쁘고 신경 쓸 게 많다고. 좋아, 지금부터 트러블로 뒤집힌 일상 딱 3일만 리셋 가능하니까 내가 하는 강의 잘 들어봐. 우리가 트러블 때문에 고민 중인 게 뭐야? 유분, 과다 피지, 모공, 피부결, 각질, 이러한 트러블 5대 고민을 3일 만에 집중 개선할 수 있는 트러블 케어의 효과 빠른 제품이 바로 이거야. 넘버원 트러블 케어로 뽑힌 브랜드 라로슈포제에서 만든 에빠끌라 듀오 플러스 M 에센스. 바르면 번들거린 거 싫다고? 야, 그럼 더 딱이네. 이건 스팟 케어부터 얼굴 전체에 발라도 하나도 번들거리지 않고 촉촉하면서도 빠르게 흡수되는 에센스 제형이야. 수민이, 그래. 지금 같은 나이에 트러블 생기기 쉽지? 이 에센스는 피부 고민 개선에 효과적인 성분이 들어있어서 여드름성 피부를 위한 트러블 고민 솔루션도 되니까 데일리 에센스로도 추천할게. 라로슈포제의 혁신 성분인 필로바이오마가 피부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며 피부 고민을 빠르게 진정시켜 건강한 피부 환경을 만들어줄 거야. 트러블 5대 고민을 3일 만에 해결할 수 있으니까 다가오는 중간고사는 피부 걱정 없이 정답만 쭉 매끈하게 밀어보자.